어부를 못 만났다면 수술했을까 그런데 글쎄 어부가 뭐 지대한 영향을 준 건 사실이지만 나는 어부랑 상관없이 게이로 살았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나는 사실 인간의 본능? 무섭다고 생각해. 그리고 과학이 발전했지만 아직 신의 영역에 도달하지 못했다고 생각해. 그래서 나는 솔직히 포기했을 때 지대한 이유가 아직까지 완벽하게 여성이 되는 게 어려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. 나는 뭔가 내가 여성이 아니라 그냥 트랜스젠더가 될까봐 좀 걱정했어요. 나는 여자가 되고 싶었지만 혹시나 내가 그러지 못한 상황에서 뭐랄까 그런 거 있잖아. 난 지금 솔직히 되게 잘 느껴. <laughs> 그러니까 남자랑의 관계에서도 잘 느끼고 뭐 bottom들 중에서 못 느끼는 텀들이 은근 있거든요. 근데 뭐 텀들이 잘 느끼고 그리고 뭐 어디 가서 막 이렇게 내가 나한테 하는 대접이, 그러니까 내가 이러고 다녀도 뭔가 막 내가 막 내 삶의 괴리를 느낄 정도로 누가 나를 막 남자로서 이렇게 강요하고 이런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어디 가서도 왜 난 남잔데 왜 나한테 이렇게 대접을 해? 이런 경우가 더 많았어. 예를 들면은 뭐 대학교 때 남자애들끼리 MT 가서 자잖아. 아니 뭐 이게 방 잡고 자잖아. 아니 친구 집에 가서 자잖아. 그럼 남자애들이 지네들은 바닥에서 나만 침대에서 재워주고 막 이랬어. 그러니까 뭔가 내가 겉으로 보이는 외형적인 여성의 모습 너무 나도 그렇게 되고는 싶었는데 혹시나 내가 수술을 했다가 막 그 호르몬 불균형이 와서 막 갑자기 막 화나고 감정적으로 힘들어지고 막 우울증도 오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을 했어. 지금은 너무 행복하고 건강한데 뭐 예를 들면 리스크가 크잖아요, 사실. 뭐 여러모로 이렇게 건강적인 면에서 굳이 뭐 내가 그렇게 그런 거를 걸 자신이 없었어. 그리고 또 그것도 있어. 뭐 내가 진짜 뭐 아이도 갖고 낳을 수 있고 뭐 이렇게까지였다면 난 정말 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지금의 내 삶에서 크게 변할까? 너무 많은 걸 걸고 많은 노력을 하는 거에 비해서 내가 얻는 게 더 클까라는 생각에서는 또 어부를 만나서 그렇게 느낀 것도 그런 게 좀 있었어. 내가 간 길이 또 독특한 길이에요, 사실. 그러니까 근데 또 나의 길을 선택하면서 행복한 사람이 있고 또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을 거라 생각해. 근데 사실 유튜브에서는 나랑 똑같은 길을 가는 사람이 극히 드물잖아요, 사실. 나랑 비슷한 성향인 사람인데 나와 같은 선택을 한 사람이 좀 흔치 않잖아. 근데 나는 정말 복이 많은 스타일이라 많은 케이스라 어부를 만나서 정말 가족들의 인정도 다 받고 이렇게 사니까 모르는데 그래서 나는 어린 친구들이 항상 이제 그런 거 고민을 하면 뭐 디테일하게 말을 해주고 싶을 때가 많아. 그러니까 뭔가 그 선택에 대해서 뭐 부작용이나 또 여러 가지 것들을 말을 해주고 싶을 때가 진짜 많은데 그것도 또한 조심스럽더라고요. 또 왜냐면은 내가 선택한 길이랑 남이 생각하는 길은 각자의 기준이 다 다른데 내가 지금 만족한다고 해서 내 선택이 내가 물론 나한테 조언을 물어봤으니까 내가 조언을 해주는 거지만 또 나와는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사실 나는 또 말하기 조심스럽더라고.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. 내 말이 혹시나 그 길을 가시는 분들한테 혹시나 신뢰가 되는 말일 수도 있으니까 또 조심스럽고. 저는 그래도 지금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살고 내 삶에 솔직히 부족함이 크게 없다고 생각했어요. 예전에는 또 그런 것도 있었어. 남자를 정말 만나고 싶었어요. 그리고 남자를 자유롭게 남의 눈치를 안 보고 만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또 성전환이라고 생각도 했어. 근데 살다 보니까 게이 커플도 너무 많고 또 세상이 바라보는 시선 중에 게이를 나쁘게 보는 시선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고 또 내가 어부랑 다니면 이렇게 게이 커플처럼 안 보는 경우들도 정말 많아. 그러니까 굳이 뭐 그렇게까지 절박함을 못 느꼈던 게 사실인 것 같아. 나 지금 삶에 만족하고. 죄는 없죠. 또 각자의 선택이 다 다른 거야. 자기 선택대로 살면 돼. 자기 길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면 되는 거라고 생각해 나는. 그리고 성소수자기 때문에 누리는 것들도 많아 세상에. 무조건 내가 성소수자라서 우울하고 힘들고 죽고 싶고 뭐 그런 거는 어렸을 때뿐이야. 어렸을 때 왜 나는 남들과 다른가? 왜 나는 남들에 비해서 앞으로 미래가 불안정한가? 차별받아야 되는가? 뭐 그런 게 커. 근데 중요한 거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사실 그런 거는 인생의 정말 중요한 영역에서 벗어나더라고요. 나이가 들면 정말 중요한 것들이 훨씬 많아. 그리고 인생이 너무 짧아. 내 성별 하나 때문에 막 고군분투하고 살기는 인생이 너무 짧아. 한평생 그냥 사는 거 그냥 뭐 그런 고민보다도 해야 될 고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냥 소프트하게 그냥 큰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넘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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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살아갈까 고민하는 게 빨랐던 것 같아. 근데 어릴 땐 그렇지 않지. 나도 진짜 그게 전부였으니까. 너무 힘들고 너무 뭐랄까 과거 나를 생각하면 너무 괴롭고 자책하게 되고 우울하고 그 상황에서 못 나오지. 근데 조금만 앞자리만 바뀌고 나서 보니까 그게 전부가 아니더라고. 근데 그게 인간의 또 발달 과정 중에 하나인가 봐요. 또 10대 때는 친구들 사이에서 어울리는 게 정말 중요한 문제고, 20대 때는 이성을 사귀는데 너무 중요한 문제고, 30대 때는 이제 사회에서 적응하는 게 문제고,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매몰되는 거지. 학교 다닐 때 왜 나는 나를 다른 친구랑 다르지 해서 힘들고, 20대 때는 내가 연애를 하고 싶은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나를 좋아하지 않는 이성애자니까 좀 힘들고, 근데 또 그 시기가 지나서 또 앞자리가 바뀌면 다른 걸 고민하게 되는데 그 고민할 때쯤 되면 내가 뭐하러 이성 하나에 이렇게 힘들었나? 내가 뭐 때문에 친구 관계 이렇게 힘들었나? 이럴 때가 훨씬 커. 그러니까 고민을 잘해야 된다는 거야. 난 남자로서 개인기 좋아하는데 저도 지금 좋아요. 그리고 또 내가 보통 게이가 아니라 이런 게이라서 좋아요. 나 나름대로 장점 많다고 생각해. 난 솔직히 좀 중성적인 캐릭터라 남중남고 군대 다니면서 나름대로 여자들이 느낄 수 없는 정말 좋은 <laughs> 경험을 많이 했어. 홍일점처럼 대우받아서 정말 행복했던 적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난 나름대로 내 삶에 행복해. 은밀한 친절을 많이 겪은 어린이런데 나 진짜 그래서 감사하다니까. 난 진짜 복이 많았어. 내 친구들 여성스럽다 왕따 당할 때 나는 오히려 친구들이 좀 더 지켜주려고 하는 것도 많았고, 그리고 또 게이 친구들을 의외로 학교에서 사귀어가지고 공감해줄 수 있는 친구가 학교 내에 있었고, 그리고 또 여사친들이 또 오히려 나의 그런 성향을 존중해줘가지고 막 화장품을 오히려 추천해주고 막 이런 경우도 너무 많았고, 오히려 약간 게이들이 주변에 없기 때문에 나는 연애를 하고 싶은데 못하고 막 이런 것보다도 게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랄까 금단의 영역의 사랑 경험해본 적도 많고, 물론 현실에 부딪히긴 하더라. 근데 세상 살면서 모든 게 현실에 안 부딪히는 게 어딨어. 내가 당장 회사를 그만두고 싶어도 현실에 부딪히는 거지. 세상이 뭐 내 맘대로 딱딱딱딱 돌아가면 그게 뭐 시뮬레이션이게? 어쨌든 간에 제가 특수하게도 너무 감사한 경우라고 생각을 해요. 막 성격 맞아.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. 성격도 한복한 것 같아. 그래 바바바부님, 그 뭐 이상한 년이야 놈이야 뭐 이런 거는 그 이상한 거지. 그게 예의 없는 거 아니에요? 남한테 그렇게 얘기하는 게 무례한 거지. 귓속말? 그러려니 하세요. 원래 사람은 나하고 다른 존재를 보면 예민하게 반응하는 게 인간의 본능이야. 원래 이렇게 본능적으로 나하고 다른 존재를 눈여겨보아야 또 생존이 올라가기 때문에 뭐 석기시대 이런 데로 올라가면 그래서 나보다 다른 존재를 눈여겨보는 것일 뿐이야. 난 그렇게 생각해. 그래, 뭐 내가 뭐 평범하진 않으니까. 뭐 우리나라 특히나 뭐 평범한 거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남들이 살아가는 똑같은 삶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문화에서 그렇지 않게 살아가는 사람 당연히 뭐 독특하게 보이겠지. 그렇다고 뭐 나 때리는 거 아니잖아. 막 내 거 뭐 훔쳐가는 거 아니고. 그럼 됐지 뭐. 어쩔 수 없는 나의 숙명이지 뭐. 내 삶 속에서 나에게 이렇게 살아서 장점이 있었다면 뭐 나름대로 단점도 있어야지 뭐 이런 거. 난 성소수자라는 단어 좀 별로야 그런데 뭐 그냥 그런 단어에도 민감하게 생각하지 말고 뭐 성소수자 적어서 소수자인가 보다. 근데 그게 언제까지 소수자일 거라고 생각해, 그치? 난 특별하니까. 맞아, 우리 모두는 특별하니까. 한 사람 한 사람 다 다르니까. 어린 모든 상황 속에서 긍정적인 걸 더 찾으려고 노력하니까 삶이 꽤 아름다울 수 있듯 이런데, 노력했는지는 모르겠고 본능적으로 노력하는 게 이렇게 장착돼 있나 봐. 그냥 내 성향 속에. 맞아 하고 눈치 안 보고 살면 돼. 아우 뭐 그런 단어에 막 피해의식 가질 필요도 없어.
나대로 살면 돼. 남한테 피해 안 주고 피해 안 받고. 그냥 조금 나를 이해 못하면은 그래, 나도 다 이해하고 살지 않잖아. 나를 어떻게 다 이해해주겠어. 이해 안 하면 안 하는 대로 나한테 피해만 안 주면 돼. 이렇게 생각해도 피해 받을 일이 많아요. 근데 그거는 단순히 성소수자라서 받는 거가 아닌 경우들도 많아. 이런 성소수자적 주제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하는 얘기에는 인생에 또 하나의 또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다고 생각해. 각자 내가 성소수자라서가 아니라 살아가면서 힘든 부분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. 근데 내 삶 속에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거니까 또 단점을 극복해 나가면서 내가 또 배우는 것들이 있잖아. 내 삶 속에서. 또 그 과정에서 내 삶이기 때문에 내 소중한 것들이 있잖아. 그런 것들 생각하면 될 것 같아. 내가 지금 너무 힘들지만 내 아이를 보면서 내가 이 아이를 낳아서 키울 수 있다는 게 행복하다든지, 아니면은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내가 게이든 레즈든 이 삶 속에서 내가 레즈였기 때문에 내 애인을 만날 수 있어서 행복했다든지 그런 것들이 있잖아. 근데 그런 거 어떤 거랑도 바꿀 수 없잖아. 근데 예를 들면은 그거는 그대로 두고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짜맞춰가지고 인생을 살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재미도 없고 그렇게 살면. 그니까 각자의 삶은 반짝반짝 빛나는 거니까. 혹시나 힘드신 분들도 있다면 이 순간도 언젠가 지나갈 거고 또 나름대로 삶의 의미가 다 있다는 거. 그게 정답인 것 같아. 그런 동성애, 양성애 같은 그런 단어들, 자신을 객관화시키기 위해 쓰는 단어일 뿐이지 그냥 자기 성향 깨닫고 싶은 대로 사는 게 정석인 것 같다는. 맞아. 그냥 그런 류를 동성애자라고 한다. 그런 사람들을 양성애자라고 한다고 분류하는 거지. 분류한다고 해서 내가 어디 틀 안에 딱 들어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나를 어떻게 정의할 거야? 나를 어떤 사람은 트랜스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고 얘기할 수도 있고, 누군가는 나를 그냥 단순히 게이라고 볼 수도 있듯이, 사람도 그렇대잖아? 막상 DNA 보면 한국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DNA 보면 어떤 사람 70% 유전자가 일본인이랑 일치하고 어떤 사람은 또 중국이랑 일치하고 이런대잖아. 왜 유럽 사람들도 그렇다며. 유럽이 그게 심하다더만. 어떤 사람 자기는 할아버지도 스페인 사람, 증조 할아버지도 스페인 사람인데 알고 보니까 자기 조상 계속 올라가 보면은 사실 자기 스페인계가 아니고 막 이런 경우인 것처럼, 사실은 딱딱 정의 내리는 거는 내가 정의 내리거나 남들이 정의 내릴 뿐, 그 정의 내렸다고 해서 그게 곧 나가 아니라는 거. 결국은 정답은 없고 그냥 그런 단어들이 존재하고 그런 거에 대충 껴맞춰가면서 그냥 알아가고 살아가는 것에 불과하다는 거. 딱 그 정도. 거기에 나는 내 게일까 이렇게까지 생각할 것도 없다고 생각해.